데라 댈록입니다. 여러분, 저 좀 뭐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나요? 사실은 이번에 제가 슈링크 리프팅 레이저를 받았습니다. 후! 네, 오늘 어, 비교해보고 리뷰할 시술은 바로 슈링크랑 인모드를 비교해보고 차이점을 알아보고 또 자기한테 맞는 시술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슈링크랑 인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봅시다. 먼저 인모드에 대한 설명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인모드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에이에스층, 진피층, 표피층 이렇게 총 세 번 리프팅하는 것을 인모드라고 하고요. 인모드의 경우에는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해주고 그리고 알에프 고 에너지를 이용해서 열자극을 하여서 오 밀리미터의 깊은 곳에 콜라겐을 생성해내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피엘 에너지를 사용해서 미백 및 tightening, 피부 잡티 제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 조금 더 설명의 이해를 위해서 옆에 사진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사진에 보시면 알에프 레이저를 이용해서 사십오 도의 열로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해주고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사십삼 도의 열에너지를 이용해서 또 피부에 조사해서 콜라겐 생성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리프팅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 표피에 에너지를 조사해서 늘어난 모세혈관을 파괴시키고 tightening 효과를 더욱더 주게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엔 슈링크 레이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링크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순으로 레이저를 조사해서 진피 상부층에 열 응고점을 생성해내고 열 응고점을 중심으로, 어, 피부의 수축과 응고를 반복하면서 위쪽으로 당겨주어 리프팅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이러한 차이로 인모드가 슈링크보다 시술 시간이 조금 더 길다고는 합니다. 어, 또한 인모드는 지방 제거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받고 나면 얼굴에 멍이 들어서 일상생활을 바로 시작하게 되면 직장에 가면 주변 사람들이, 어, 따가운 시선을 받거나 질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직장인이기 때문에 슈링크를 선택하였고요. 이번에 슈링크를 받고 회사에 가니까 주변 친구들이, 동기들이, 어, 저한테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좀 피부가 좋아진 것 같다? 좀 밝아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었습니다. 어, 슈링크 같은 경우에 단가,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고 일상생활 회복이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생각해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신의 상황과 그리고 생활 패턴을 생각해 보시고 자신한테 맞는 리프팅 시술을 선택해서 다들 성공적인 리프팅 시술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어, 대한민국 모든 남, 훈남들이 훈남되는 그날까지 댈록 DELLTUBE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